난 반드시 잘 될 것이다. 나는 특별하고 멋진 사람이다. 나는 매일 발전한다. 나는 성공하는 사람이다. 오늘은 분명 기분 좋은 날이 될 것이다. 나는 뭐든 해내는 사람이다. 나는 좋아하는 일로 행복하게 일한다. 나는 내 삶에 감사한다. 나는 대체될 수 없는 사람이다. 나는 충분한 잠재력이 있다. 내겐 사람을 끄는 힘이 있다. 나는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나는 지치지 않는 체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용기와 자신감이 넘친다. 나는 모든 일에 있어서 열정적이다. 나는 모든 면에서 긍정적이다. 나는 오늘도 행복한 하루를 시작한다. 나는 누군가에게 큰 영향력을 준다. 나는 모든 일의 목표가 뚜렷하다. 나는 독창적이다. 나는 타고난 재능을 가지고 있다. 나는 사랑받는 사람이다. 나는 매일이 기대된다. 나는 어떤 일이든 극복할 수 있다. 나는 마음먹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 나는 늘 올바른 결정을 내린다. 나는 언제나 운이 좋다. 나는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남과 나를 비교하지 않는다. 나는 넘어져도 다시 일어난다. 나는 내 삶의 주인공이다. 나는 지금 충분히 잘하고 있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나는 꾸준히 성공에 다가가는 중이다. 내가 선택한 길이 옳은 길이다. 나는 스스로를 믿는다. 나는 혼자서도 강하다. 나는 내가 나여서 좋다. 나는 오는 기회를 잡는 사람이다. 나는 노력하는 내가 자랑스럽다. 나는 성공할 운명이다. 내게는 인내력과 지속력이 있다. 나에게는 넘치는 에너지가 있다. 나는 자제할 수 있는 사람이다. 나는 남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다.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오늘 나에게 큰 행운이 찾아올 것이다.